새로운 정부가 지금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3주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새로운 정부의 통치력을 옛 정부와 비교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시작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력을 비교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21절과 28절까지입니다. 21절에서 28절까지를 천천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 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전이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할 제자들을 예수님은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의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의 첫 번째 사역이 시작된 것입니다. 바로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이 회당은 예루살렘 성전과는 분명히 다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짐승의 제사가 드려졌습니다. 그러나 이 회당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고 배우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도 드렸습니다.
이 회당은 10가정이 모이는 곳에는 하나의 회당이 지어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회당에서는 회당장의 요청에 의하여 일반 백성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이 회당에서 가장 영향력을 가진 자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서기관입니다. 서기관은 율법 선생입니다. 그래서 이 회당의 첫 번째 자리는 항상 이 서기관을 위하여 예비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회당에 서기관이 들어오면은 회당 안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일어섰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3절에서도 그들의 회당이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이 회당은 서기관들의 회당인 것입니다. 이렇게 서기관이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는 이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러자 회당에 모인 사람들은 놀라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선생된 서기관들과 너무나 다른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 있는 말씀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 권위, 권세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힘입니다. 힘. 그런데 우리가 자연적으로 생겨난 정신적인 육체적인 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권위, 권세라는 말은 지위 그리고 명령과 함께 쓰입니다. 그래서 통치력이라는 뜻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 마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서기관과 다른지에 대하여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서기관들의 통치력은 어디서 나오는 것입니까? 서기관들의 통치력은 하나님의 율법을 해석하는 데서 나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서 서기관들의 권세가, 권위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7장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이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율법을 그들의 장로의 전통보다 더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서기관들의 삶에서 서기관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장로의 전통인 것이었습니다. 결국 서기관의 권세는 장로의 전통에서 나옵니다. 서기관의 권세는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권세는 어디서 나오는 것입니까? 마가복음 1장 10절과 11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올 때 성령님이 예수님 안에 임재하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죄를 대신 다 짊어지겠다라는 선포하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하나님은 바로 이 자가 내 아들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사람으로부터 나오는 서기관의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예수님의 권세와 비교할 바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오늘 이 본문은 다른 사건을 하나 더 기록합니다. 이 회당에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을 보고 극렬한 반응을 하기 시작합니다. 귀신 들린 자는 더러운 영 안에 있는 자라고 그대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 더러운 영에 사로잡혀 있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충만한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귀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소리 지르기 시작합니다. 아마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처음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가르쳤는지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지 않지만 당연합니다. 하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통치가 다시 시작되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음을 그 복음을 선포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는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었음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사탄의 세력을 상징하는 사탄의 졸개인 귀신을 내어 쫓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통치가 이 세상에 침투하였음을 드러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은 말로 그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삶을 통하여 그대로 실행된 것입니다. 말이 행동으로 그대로 드러나게 되었을 때 진짜 권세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는 서기관의 권세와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는 사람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습니다. 두 번째 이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는 가르침에 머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삶을 통하여 그대로 실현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는 서기관의 권세와 달랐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생애로서 처음으로 사역을 시작합니다. 그날이 언제입니까? 오늘 본문은 안식일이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안식일이라는 이 개념을 통하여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에 대하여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도대체 안식일은 어떤 날입니까? 우리가 출애굽기 20장 8절부터 11절까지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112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112페이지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우리가 천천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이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분명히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은 명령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에는 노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안식일에는 불도 피우지 않았습니다. 안식일에는 물건을 사거나 팔지도 않았습니다. 안식일에는 오락도 하지 않고 안식일에는 사사로운 일, 사사로운 말조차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키는 것은 바벨론 포로기 이후로 많은 이스라엘 백성은 더 철저하게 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될 39가지 규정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는 잡아도 되지만 벼룩은 잡지 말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안식일에 뛰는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라는 것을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이렇게 안식일에 아무것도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으로 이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서기관들은 이 장로의 전통을 철저하게 지키며 살아갔습니다. 서기관들이 철저하게 지킨 안식일에 아무것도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을 주신 진짜 목적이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이 안식일의 의미는 우리가 창조의 의미를 이해할 때 온전히 이해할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창세기 1장 2절과 창세기 2장 1절에서 3절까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창세기 2장 1절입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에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이 안식일은 단순하게 일을 하지 않는 날이 아닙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창조를 완성하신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성전에 임하셔서 하나님께서 통치를 시작하신 날이 바로 안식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창세기 1장에 나오는 것처럼 안식일은 모든 어둠과 무질서가 예수 하나님의 능력을 통하여 물리쳐지는 사라지는 날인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이 어둠과 죄 가운데 죄의 영향력 아래 있던 고통과 죽음과 미움과 분노가 환난이 아픔이 무질서가 혼란이 다 사라지는 날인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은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를 통하여 이 땅에 사랑과 평화와 정의와 자유가 흘러 넘치는 날이 바로 안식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단순하게 이 안식에 참여하라 라고만 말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방금 전에 보았던 출애굽기 20장 10절에서는 이 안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는 자가 되라 라고 말합니다. 내 가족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이 하나님의 통치를 통한 자유와 평화와 기쁨과 사랑을 누리게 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단순하게 일을 하지 않는 날이 아니라
모든 죄와 어둠의 무질서의 영향력을 다 물리치고 그 영향력으로 인한 고통과 아픔과 슬픔이 사라지는 날이고 하나님의 통치를 통하여 하나님의 생명력을 맛보는 날이 바로 안식일인 것입니다. 왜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을 주셨는데 서기관들은 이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신 그 진짜 의미를 깨닫지 못했을까요? 왜냐하면 그들은 사람의 전통에 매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신 진짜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겉으로 드러나는 형식적으로 아무것도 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에만 순종하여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는 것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다 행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권세를 받은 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예수님은 안식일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안식일에 아무것도 아무 일도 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오늘 마가복음 1장 본문에 나온 것처럼 안식일에 마귀에게 사로잡혀 고통당하는 이 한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안식일은 일을 하지 않는 날이 아니라 안식일은 고통과 죽음 가운데 있는 자를 건지는 날이고 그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를 맛보게 하는 날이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여서 이 귀신 들려서 고통 중에 있는 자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귀신을 내어 쫓음을 통하여 이 고통 가운데 사로잡혀 있는 자에게 참 안식을 주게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권세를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 성령 안에, 성령의 임재 가운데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율법의 뜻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주신 힘으로 알고 있는 것을 삶을 통하여 가르친 것을 일상에서 그대로 실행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력이 서기관과 달랐던 이유는 이 통치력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 수가 있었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알고 있는 가르친 것을 그대로 일상에서 실행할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게 되어 예수님은 알고 있는 것을, 가르친 것을 삶을 통하여 실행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정말 서기관은 율법 선생입니다. 그는 율법에 능통한 자입니다. 그는 매일 기도하는 자이고, 매일 금식하는 자이고, 매일 구제하는 자이고, 회당에서 가장 존경받는 자이고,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자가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런 서기관조차도 하나님이 아닌 사람의 전통으로부터 권세를 얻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도 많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말하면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도 이 서기관들처럼 사람의 전통 속에 빠져서 그 속에서만 하나님의 뜻을 해석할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늘 나와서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 안에서 성령의 감동으로만 올바르게 해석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처음으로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하필이면 안식일에 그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 땅의 사역이 바로 이 죄로부터 구원하는 것, 죄의 영향력 아래 고통당하는 자를 구원하는 것이기 그의 사명이기 때문에 첫 사명부터 그 안식일을 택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알고 있는 것을, 가르친 것을 그대로 실행하는 힘 역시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안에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가르침을, 이 말씀을 우리가 삶을 통하여 그대로 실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나님의 권세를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성령을 통하여 같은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하나님께 주신 지혜로, 하나님께 주신 지식으로, 하나님께 주신 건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맡겨주신 모든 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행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사람들 눈에 보기에는 이 세상 권세에 잡은 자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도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 그래서 아픔과 죽음과 두려움과 가난과 외로움이 있는 이 세상에 이 죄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짊어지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주시는 힘으로 짊어짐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동체 안에 실행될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하게 될 때, 우리가 성령님께 우리 자신을 다 맡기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뜻을 삶을 통하여 실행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의 권세는 영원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권세와 비교할 수 없음을 우리가 늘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